시래기톡.
자녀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자녀교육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사람마다 다 다르고 집안마다 다 다르고 지요는 마귀의 교자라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녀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일률적으로 뭐 어떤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참 어려운 문제인데, 그래서 가훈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가훈. 가훈. 가정교육의 기준을 이렇게 정해놓는 거지. 언젠가 우리 셋째 동생이 뭘 글 하나 써달라 이래가지고 조심교자 이렇게 써서 조심교자. 그래서 이제 교자는 아이를 잘 가르쳐라. 그 말씀을 쓰게 된 이유가 우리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우리 부모님께 남기신 유언이 아이를 잘 가르쳐라. 특히 병조를 잘 가르쳐라. 그래서 또 우리 아버님도 형주를 잘 가르쳐라. 그게 유언이셔서 아이를 잘 가르쳐라. 조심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좀 가슴이 뭉클한 얘기인데, 이제 우리 아버님이 이제 병석에 누워 계시고 이제 시골에 계시니까 나는 이제 방송을 많이 할 때니까 방송 스케줄 때문에 이제 서울 올라와야 되는 경우가 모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거의 아주 중환이 되셔가지고 상당히 이제 그 힘들어 하실 때인데 제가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 가까이 대고, 예, 아버지 저 갑니다. 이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조심히요 그러시더라고. 조심히요. 그게 마지막 말이었어. 이제 그 뒤로는 말씀을 못 하시고 이렇게 가셨어. 그래서 나는 우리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기 때문에 나는 그 조심이라는 말이 화두야, 화두. 우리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는가 옥편을 이렇게 사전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조심처럼 좋은 말이 없는 거야. 조자는 움켜잡을 조자예요. 움켜잡을 조자. 심자는 마음 심자예요. 자기 마음을 움켜잡는 거야. 그러니까 방심의 반대말이지. 그러잖아. 학교 갈 때 아빠 학교에 다녀올게 조심해라 이렇게 그러잖아. 또 예를 들면 남편이 회사 일로 뭐 하루 정도 자리를 비우게 될 때 갔다 올게 조심하세요 이런다 이 말이야. 근데 우리가 하도 평소에 조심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뜻을 간과하기가 쉬운데 조심이라는 말처럼 좋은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 셋째 그 동생 가훈 겸해서 그 나중에 둘째나 넷째한테도 그 뜻을 전했지만 그 얘기를 우리 아이들한테도 이제 어차피 아이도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입장이니까 아이를 잘 가르쳐라. 그리고 늘 조심해라. 조심해라. 그러니까 심요제 강자리란 말이 있는데 마음이 항상 뱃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신을 딴 데 팔아서는 안 된다는 뜻이야. 심요제 강자리라는 아주 좋은 말이 있는데 항상 그런 마음이 몸과 마음 속에, 그래서 마음이 몸 속에 존재할 수 있도록 그런 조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고. 이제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제 가훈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딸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 우리 집 가훈이 뭐예요? 이런 거, 가훈이 뭐예요? 벌써 지금 한 35, 6년 얘기인데 가훈이 뭐예요? 이래서 아, 내가 가훈을 하나 정해야 되겠다. 그래서 원래 집안에 내려오는 가훈은 효우야, 효우. 효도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형제끼리 우애하고 그 형제끼리 우애하는 마음을 확대하고 확대해서 친구를 마치 친형제처럼 이렇게 대하고 모시는 거고, 이제 효우고, 그 뒤에 이제 문행을 내가 해가지고 효우문행. 그래서 효는 부모님을 존경하는 것이고, 이제 우는 우애하는 거예요. 우애하는 거예요. 형우제공이라. 형은 사랑하고 동생은 형을 공경하고, 그 형우제공의 마음이 넓혀져서 인간관계를 성공시킬 수 있는 거거든. 또 효심을 넓혀서 소위 맹자에 나오는 노노이 급인지로라. 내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어른에게 그 마음을 옮겨서 어른을 공경하는 거예요. 효심이라는 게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이고, 형제간에 우애하는 게 인간관계에 성공하는 가장 기본적인 도리예요. 그래서 어른을 공경하고 인간관계에 그 원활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효우고, 이제 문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한 가르쳐라. 잘 가르쳐라. 잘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모범이 필요한 거니까. 가르침은 뭐냐? 모범이에요, 모범. 어떻게 가르치는 게 좋아요? 라고 이렇게 가끔 내가 이제 명심보감을 강의하다 보니까 주부님들이 질문을 할 때 난 그 얘기를 하는데, 모범을 보이세요. 아주 속된 말로 니나 잘하세요. <laughs> 아주 무서운 말이에요. 아주 그 말은 농담조의 말이지만 언중유골이야.
그러한 차원에서 가르친다. 학문을 가르친다. 그 다음에 행위라고 하는 것은 행도, 바른 길을 가는 거지, 바른 길. 그래서 우리 아들님이 여기 있지만 호를 대로라고 지어서 대로, 대로. 여기서 대로라고 하는 것은 군자 대로행이 아니고, 그래서 군자 대로행, 그래서 큰 길만 생각을 해서 무슨 오솔길이나 뭐 뒷골목길이 아니고 나는 종로로 가는 게 대로다, 이게 아니고 바른 길을 대로라고 그래요. 바른 길. 좀 더디더라도, 바보 소리 듣더라도, 손해를 보더라도 바른 길을 가자. 어르신들께 배운 그 지혜로서는 조심과 교자고, 이제 가훈으로 해서는 어른을 공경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또 그 소중한 친구를 형제보다 더, 가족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모범을 통한 가정교육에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바른 길을 감으로 해서 사회에 유용한, 그리고 우리 집사람의 가르침은 피해를 끼치지 마라. 피해를 끼치지 마라. 그 결국은 같은 얘기지. 그러니까 나의 가르침은 효우문행이고 우리 그 집사람의 가르침은 폐 끼치는 사람이 되지 마라. 네, 그래. 참 좋은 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는 이 기회에 우리 후배들에게도, 우리 개그맨 후배들에게도 항상 우리가 서로 이제 인사를 해, 인사. 그러면 내가 퍼스트 홈 그러면 후배들이 세컨 잡 그래. 특히 이봉원 있죠, 이봉원이. 이봉원 후배가 지금도 기억을 해서 모처럼 이렇게 만나면 내가 퍼스트 홈 그러면 세컨 잡 그래. 가정이 우선이고 직업은 두 번째다. 직장이 두 번째다. 가정이 우선이다. 이것도 나는 우리 언젠가 우리 며느리한테 결혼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아무리 직장도 중요하지만 가정이 우선이다. 또 가정이 이렇게 평안해야 직장도 이렇게 원만한 거고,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는 거지, 기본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래서 효도, 우애, 그 다음에 문교, 행도, 그 다음에 조심, 교자. First home, second job. 무지하게 많네. <laughs> 아이고, 우리 아이들 그냥 머리가 터지겠다, 터지겠다. 끝. <laughs>